무슨 학원을 다녔길래 백이십만 원 들어요? 영어 학원만 부자네. 수능을 만약에 준비하고 있다면 수능 푸는 법을 가르쳐줄까? 이거 지금 내 비밀, 영어 비밀인데 말해도 되나? 말 안 하는 게 좋지 않나? 우리나라에서 보면 수능 시험 치고 나서 문제 잘못됐다는 거 오답 나온다는 이런 거 있죠? 몇 년에 한 번씩. 과학이나 뭐 딴 거 나와요. 영어는 안 나왔어요, 지금까지. 왜 그럴까요? 철저하게 문제 중심이에요. 수능은. 독해가 아닙니다. 독해라고 하는 사람도 사기예요. 독해하고 수능은 달라요. 수능은요, 시험입니다. 착각하지 마세요. 수능은 시험이에요. 뭐 이십칠 페이지에서 한 문장, 오십칠 페이지에서 세 문장, 구십구 페이지에서 두 문장 짬뽕 시킨 거예요. 수능 쉬운 거 아니에요. 원어민도 수능은 틀립니다. 내가 해운대에서 두 번째로 큰 학원에 있을 때 원어민 강사를 뽑을 때 내가 수능 문제집을 줬다고. 내가 준 그 수능 문제를 원어민들이 일곱 개, 여덟 개를 틀린다고. 원어민이 어렵다고 해요. 스탠포드, 하버드 대학 다 교수도 어렵다고 해요. 유튜브 쳐보세요. 다 그냥 나와. <gasps> 와, 이거 나도 못 푸는데 어떻게 한국 사람 풀지? 이런 말 잘 나와요. 그 정도 어려운 시험인데 이거를 만약에 독해라고 하면 그건 사기다 이거지. 독해가 아니에요. 문제 푸는 거야. 문제 풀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뭘까? 요령이 아니에요. 문맥이에요. 문맥. 맥을 보고 문장이 해석이 돼야 된다고. 보자마자 해석이 돼야지. 그게 무슨 동명사 아이엔지, 현재분사 아이엔지 이런 거 하면 안 돼요. 특히 제일 잘못된 게 인강을 들으면서 수능 대비한다면서 무슨 동명사, to 부정사, 뭐 관계대명사 그러면 수능에 못 써먹어요. 그러니까 어차피 만들어진 문제가 문장은 어렵고 논문에서 부분 발췌이기 때문에 원어민도 못 풀지만 수능을 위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 답을 내게는 만들었다 이거지. 그 문제에 대한 답은 나오게 돼 있다 이거야. 주제나 요지나 제목이나 다 푸는 방식이 있다. 문맥으로. 문맥으로 파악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다. 수능 푸는 법을 가르쳐줄까? 이거 지금 내 비밀, 영어 비밀인데 말해도 되나? 수능을 만약에 준비하고 있다면 딱 두 가지를 하세요. 첫째, 맥동사를 배우세요. 이건 이십칠 년간의 경험이 축적된 거고 모든 문법을 다 때려넣은 거예요. 자동사, 타동사, 일형식, 이형식, 삼형식, 사형식, 품사 다 집어넣어가지고 만든 결론이에요. 모든 문법을 한 가지 시스템으로 보는 게 맥동사예요. 아홉 개의 모듈에 다 나와. 그 아홉 개만 숙지하고 있으면 다섯 줄이 나오든 여섯 줄이 나오든 간에 문법 용어 생각 없이 그냥 해석이 돼버려요. 맥동사예요. 맥동사로 푸는 거예요. 수능 치기 전에 사람들 합숙하는 거 알죠? 선생님들 가서 핸드폰 다 놔두고 뭐 한 달인가 뭐 두 달인가 뭐 한다 치자. 그러니까 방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걸 읽을 수 있어야 된다. 자, 만약에 다섯 줄이 나왔다 치자. 그럼 그 다섯 줄에서 많으면 여덟 개 문법이 나올 수 있어. 그 다섯 안에.
관계대명사, 주절, 종속절, 본동사, 뭐 분사, to 부정사 막 놓을 수 있다고. 근데 그걸 어떻게 그 인강식으로 오늘은 to 분사 배우고 동명사 배우고 이렇게 배워봤자 그게 뭉쳐지지가 않는데 시너지가 안 나잖아. 개별적으로 배워가지고 조각조각 배워가지고. 수능을 하려면요, 문제부터 봐야 돼. 문제를 보고 주제나 요지나 제목이나 다 푸는 방식이 달라. 여러분들의 학생들이 볼 때 모든 문장을 봤을 때 문법 용어 필요 없어요. 동명사 ing인지 분사 ing인지 이런 것도 필요 없고, 어떨 땐 단어 한 두세 개만 보고도 답이 나와요. 자, 다시 말해 수능에 제일 중요한 거는 출제자의 의도, 출제자의 의도로 봐야지 독해로 보면 안 된다. 위에 해석은 어느 정도 됐는데 보기를 읽으면 해석이 안 돼. 왜냐면 보기 일, 이, 삼, 사, 오는 한마디로 위에 걸 응축한 거거든. 응축. 의미가 함축되어 있기 때문에 어려울 수밖에 없지. 특히 제일 안 좋은 방법이 위에서부터 막 내려오는 거. 이런 건 진짜 안 되는 거예요. 왜? 문제가 그런 식으로 안 만들어졌어. 제목을 요구할 때는 제목이 나오게끔 만들어졌다고. 주제를 요구할 때는 주제가 나오게끔 보기도 구성되어 있고, 또 빈칸을 이야기할 때도 위에 있느냐 중간에 있느냐 밑에 있느냐에 따라서 보는 방법이 달라야 돼. 어, 우리가 문법 배울 때 보면 뭐 이런 거 있잖아. 명사절, 부사절, 형용사절 이런 거 배웠죠. 우리 말할 때 그게 필요할까요? 독해할 때 필요할까요? 근데 우리는 그 문법에 갇혀가지고 구분하면 영어가 된다, 문법이 된다니까 독해에 안 써먹어지고 회화에 안 써먹어지잖아. 말은 되는데 쓸데없는 말. 이게 문법책에 있는 문법 용어라고. 요거 꼭 내가 말하고 싶어요. 강남에서 영어 유치원 나오고 한 달에 백이십만 원짜리 학원도 다녔고 지금 성인이 됐는데 목적어 보어도 구별 못한다. 이게 대한민국 현실이라는 거예요.